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10월 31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제 주의 날 또 주의 전에서 기쁨으로 예배 드리게 하시고 또 월요일 아침에 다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한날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일입니다. 아버지, 이 땅에 다시 한번 새로운 또 교회를 시작하게 하신 주의 은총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그들을 통해서 우리가 귀한 믿음을 전수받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귀한 복음 잘 간직하고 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545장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585장, 예전 찬송가는 384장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섞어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네, 우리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로마서 1장 15절로 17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5절로 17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루터를 변화시킨 말씀, 루터를 변화시킨 말씀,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10월 31일은 제505주년 종교개혁 기념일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 운동은 1517년 10월 31일 독일의 마르틴 루터가 95개 조항의 토론 제목을 비텐베르그 성당의 문에 붙임으로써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은 종교개혁 운동이 개신교의 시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종교개혁 운동은 새로운 운동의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종교개혁 운동을 영어로 Reformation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Reformation, 다시 말해서 원형을 회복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종교개혁 운동은 새로운 시작이 아니라 원래 기독교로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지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속사도들에게, 속사도들은 교부들에게, 그리고 교부들은 또 다른 믿음의 선진들에게, 이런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이 복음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복음이 중세 천년을 지나는 가운데 많이 변질이 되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인데, 중세교회는 믿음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선행과 고행도 구원의 조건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선행의인화 사상이라고 말하는데, 심지어 그들은 성지순례, 금식, 독신생활 이 모든 것들이 구원의 조건이라고 가르쳤고, 심지어 성자와 성녀의 뼈를 갈아 물에 타서 마시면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이런 미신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음의 원형이 변제되었을 때 분연히 일어났던 사람이 바로 마틴 루터였습니다. 여러분, 루터는 원래 로마 캐톨릭의 신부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오랫동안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갈등했습니다. 루터는 당시 어거스틴파 수도원의 수도사로서 이 수도원의 규칙대로 살려고 부단히 노력했지만 늘 죄의 짐에 시달리며 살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면서 살았습니다. 고해성사를 하면 마음의 평안을 얻을까 해서 무려 6시간 동안 이 고해성사를 했지만 여전히 죄의식을 느꼈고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죄로부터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을까? 이것은 이 루터의 오랜 동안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런데 루터를 변화시킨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는 시편 22편입니다. 1514년 어느 날 그는 시편 22편을 읽으면서 자신의 비참한 모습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치 아니하오나 응답지 아니하시나이다.
루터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모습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신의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을 계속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이 구절은 버림받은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묘사인 것을 깨닫게 되면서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버림을 받아야 한단 말인가? 악하고 불경건한 내가 버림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왜 악하지도 불순하지도 불경건하지도 않은 그분이 버림을 받아야 되는가? 루터는 벼락에 맞은 듯한 놀라움에 사로잡히게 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가 이렇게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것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자신을 위해서 친히 버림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둘째로 루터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7절이었습니다. 1516년 어느 날 그는 로마서를 읽는 가운데 로마서 1장 17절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는 처음 이 구절을 대하면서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말이 불의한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가운데 로마서 1장 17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전가해 주시는 의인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을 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내가 지은 죄의 형벌을 대신 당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구절의 의미를 깨달은 루터는 천국을 향한 활짝 열린 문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게 된 루터는 종교개혁의 기치를 들게 되었습니다. 당시 로마 교황청에서는 성 베드로 성당 건축을 위한 면죄부를 판매하고 있었는데 이 면죄부는 비록 죽어서 연옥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 살려고 돈을 모금함에 떨어뜨리는 순간, 그것이 짤랑하면서 떨어지는 순간 연옥에 있던 사람 자가 천국으로 옮겨간다고 하는 그런 잘못된 말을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이미 말씀을 통해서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짐을 확신하고 있었던 루터는 당시 교회의 잘못을 반박하는 95개 조항을 바로 비텐베르그 성당의 정문에 붙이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된 것입니다. 이 95개 조항을 5개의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는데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 5개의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루터는 종교개혁의 기치를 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근거로 삼을 것은 오직 성경뿐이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이렇게 구원받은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한 복음을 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첫째로 우리들은 복음을 자랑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랬습니다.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자랑하며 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둘째로, 복음을 받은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5절에 보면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할 수 있는 대로 이 말은 있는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해 그런 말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에서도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 복음의 능력으로 죄사함을 경험했다면, 진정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을 얻었다면, 복음의 능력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들은 이 복음을 최선을 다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복음을 받은 우리들 이제 복음을 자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참 중세 교회가 타락했을 때 참으로 복음의 기치를 들고 분연히 일어나 종교개혁 운동을 일으켰던 루터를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변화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구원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사함의 은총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귀한 복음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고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이제 놀라운 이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복음을 자랑하고 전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